마지막 레시피 영상은 토피넛 라떼입니다. 토피넛 파우더 한 스쿱 반 분량을 잔에 먼저 담아줍니다. 캐러멜 시럽 한 펌프를 추가해줍니다. 그리고 나서 우유를 스팀해주세요. 우유를 조금만 부어서 바스푼으로 잘 저어줍니다. 파우더와 시럽을 뜨거운 우유와 섞으면 굉장히 꾸덕한 느낌이 듭니다. 그 자체로 일종의 시럽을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안 섞이는 게 없도록 골고루 저어주세요. 나머지 우유를 부어주시면 토피넛 라떼 완성입니다.